뒤졌다 듄켈. 아 뭐야? 아 그만 그만 그만. 아! 아 뭐야? 아 뭐야? 왜 죽어? 아! 아 뭐, 왜, 왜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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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왜 죽었어? 아니! 아 뭐. 아 진짜. 아. 하, 안 맞지?
Nope.
일단 자비 좀. 아 진짜. 아 진짜. 아니야. 아. 어. 아 진짜 너무 많이 맞았어. 아 진짜. 아 씨발. 아 진짜. 아 진. 아 미친. 아 진짜. 아 진짜. 키가 아예 아예 빠졌어. 키캡이 빠진 게 아니라 키가 빠졌어. 아 뭐 왜 왜 왜? 오, 아 이거 맞나? 아. 아! 아. 아 진짜
맑음 영상을 보다가 만초고.
이게 왜 죽어? 피, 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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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목표를 포착했다.
아, 아, 정신 차려, 정신 차리란 말이야. 아, 씨, 이거, 아,
네.
아, 아, 나 자러 간다. 아, 이제 체력이 딸려서 안 되겠어.
여, 잘 가라.